이제 단독주택하고 상가 쪽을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위례 신도시의 단독주택 단지는 어, 전체 가구수의 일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되고 가구수로는 칠백 가구밖에 안 됩니다. 전체 가구수가 사만 이천구백 가구로서 약 사만 삼천 가구인데 단독주택은 칠백 가구밖에 없고요. 비율로는 일 점 칠 퍼센트 정도입니다. 그리고 이 단독주택은 지금 가격 자체가, 어, 협의자 택지라고 해가지고 수용당한 사람들한테 싸게 분양한 택지들이 지금 전매가 나와 있습니다. 전매가 나와 있는데, 어, 지금 평당 가격으로는 천삼백이십만 원서부터 지금 평당 천오백만 원 선입니다. 그러면 위치에 따라서 가격의 차이가 있죠. 근데 이 가격은 평당 한 이천에서 이천오백까지는 앞으로 또 오를 수 있기 때문에 투자성은 충분한 땅입니다. 물량이 없어서 문제지요. 그런데 문제점은 평수가 크다는 게 문제예요. 이 단독주택 단지는 평균 팔십 평 정도 됩니다. 평균이 팔십 평 내외입니다. 팔십, 구십 평, 뭐 팔십팔 평, 적어도 칠십오 평. 이러니까 팔십 평쯤 되는 걸 천삼백부터 천오백씩을 지급을 하려면은 그 가격이 최소한 구억서부터 예, 십오억까지, 그러니까 덩어리가 큽니다. 덩어리가. 그게 문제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또 두 번째 문제점은 여기는 이 위례 신도시 단독주택들은 용적률이 백 퍼센트에서 백이십 퍼센트 정도입니다. 용적률이 백에서 백이십 퍼센트. 그래서 용적률이 작고요. 그 다음에 층수는 대체로 이 층 정도를 허용하는 전용 주거지역 개념입니다. 전용 주거지역 개념. 그래서 돈 많은 분들이, 이제 상류층들이 토지값 한 십억, 십오억 주고 자기 집 한 사억 들여가지고 그 큰 단독주택을 살고 싶은 분들한테는 최적의 땅인데 중산층한테는 이게 가격이나 이 덩어리가 안 맞습니다. 전혀. <laughs> 그게 문제고요. 그리고 칠백 가구 중에 극히 일부 한 백삼십 개 정도, 백삼십 개 정도는 그 상가주택을 지을 수 있는 택지도 있습니다. 상가주택을 지을 수 있는 택지. 상가주택을 지을 수 있는 택지가 있는데 그 땅들은 가격이 좀 더 비쌉니다. 상가주택을 지을 수 있는 것들은 약 사천까지 지을 수 있고요. 그리고 용적률도 좀 더 높습니다. 한 오륙십 퍼센트씩 더 높고요. 근데 가격이 그거는 천오백만 원대를 넘었습니다. 그러면 한 천육백, 뭐 천칠백까지도 갑니다. 역시 덩어리가 크고요. 그리고 그 협의자 택지, 그 수용당한 사람들은 일반 분양가보다도 훨씬 낮은 가격에 분양을 해주거든요. 그, 그 사람들 받은 금액으로 보자면은 뭐 한 팔십 평짜리 한 필지에 지금 프리미엄이 한 사억까지도 붙어 있습니다. 프리미엄이 한 사억까지도 팔십 평 기준으로 붙어 있습니다. 근데 붙어 있더라도 사억이 붙어 있더라도 싼 가격은 맞습니다. 싼 가격이 맞는 이유가 싸게 분양을 해줬거든요. 그 사람들한테는. 덩어리가 큰 게 문제입니다. 덩어리가 큰 게. 저, 음, 그리고 요 하남시 쪽에 제일 위쪽 귀퉁이에 붙어있는 단독택지 하나 있고요. 송파구 쪽에 붙어있는 거 하나 있는데 하남시 쪽에 붙은 것보다는 송파구 쪽에 붙은 게 더 입지는 더 낫고요. 또 송파구 아니면은 제일 밑에 성남시 쪽에 붙어있는 거, 성남시 쪽에 붙어있는 요쪽에 붙어있는 게 낫습니다. 요쪽에 전철역이 이천십칠 년에 여기 또 개통되거든요. 그러니까 요쪽 성남시나 송파구 쪽에 붙어있는 단독주택이 입지가 하남시 쪽보다 낫습니다. 그러니까 하남시 쪽은 약간 깨름직한 것이 하남시 쪽에 붙어있는 이 단지는 여기 붙어있는데 바로 여기가 폐기물 처리장인데 거리는 한 일 킬로미터 남짓 충분히 떨어진, 떨어진 거리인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나라 바람은 칠, 팔 도 편서풍이니까 일로 날라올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이쪽 하남시 쪽에 붙어있는 단독주택은 제 판단으로는 저는 끄, 끄, 끄름직해서 못 들어갈 것 같아요. 제가, 제가 안 사는 건 남한테 사라 그럴 수는 없지 않습니까? 근데 일 킬로미터 이상, 일 킬로미터만 떨어졌기 때문에 바람이 불게 되면 공중으로 분산돼 갖고 휘산자, 휘산된다 그러죠. 여기까지 영향은 없을 것 같은데 깨름직해요. 어쨌든 이 하남시 쪽에 붙은 것들은.